안녕하세요. 캘코보험에서 전해드리는 보험 상식입니다. 메디케어 가입자가 오리지널 메디케어만으로 건강보험을 유지할 수도 있고 supplement plan을 추가로 구매할 수도 있지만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에 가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용의 불편을 조금만 감수한다면 의료비 부담을 줄이고 부가 서비스까지 받기 때문이죠. 한인 사회에서 제일 많이 선택되는 이 어드밴티지 플랜을 선택 시에 알고 갈 점에 대해서 알아보죠. 매년 10월 15일부터 12월 7일 사이에 다음 해에 사용할 메디케어 상품을 선택하는 시기인지라 요즘 방송이나 신문을 보면 메디케어 광고가 넘쳐납니다. 이때 보험회사나 보험상품을 변경하는데 다음 해 1월이 되어 막상 써보니 아니다 싶을 때 1월부터 3월 사이에 다시 한번 상품을 변경하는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1년을 감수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외에도 메디케이드까지 갖고 있는 소위 메디메디 가입자는 분기마다 한 번씩 바꿀 기회가 주어집니다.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은 기본적인 deductible이나 20% 환자 부담액이 거의 없는 데다가 오리지널 메디케어에는 없는 각종 부가 서비스를 추가로 받기 때문에 어드밴티지 플랜이라 불리며 약보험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서 MAPD 플랜이라고 불립니다. 이 부가 서비스는 보험사마다 상품마다 혜택이 다 다르지만 체육관 무료 이용, 침술 제공, 치과 진료, 보청기나 안경 구매 시 일부 지원, 왕진 서비스, 수술 후 귀가한 환자의 건강음식 제공, 처방이 필요 없이 구매 가능한 일반 약이나 의약부외품 구매 지원, 병원 갈 때 차편 제공, Part B 보험료 일부 지원, 심지어 발기부전제 제공 등 다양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것을 다 최상의 조건으로 제공하는 상품은 없다는 겁니다. 보험사마다 치과 진료에 예산을 많이 배정할 수도 있고 다른 항목 이용 시 혜택을 더 줄 수도 있습니다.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을 취급하시는 분들을 보면 임플란트 치료도 가능하다고 홍보해 노인분들이 혹할 수밖에 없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장기간에 걸쳐서 받는 임플란트 시술 중 일부 과정만 지원을 받을 수 있으므로 적잖은 금액은 본인이 부담을 해야 합니다. 근본적으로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에서 제공하는 것은 치과 보험이 아니라 치과 서비스입니다. 대부분의 어드밴티지 플랜에서 제공하는 치과 서비스는 정기적인 검진, 클리닝이라고 부르는 스케일링 정도만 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유료로 별도 가입하는 정식 치과보험에서도 임플란트는 보험 처리 대상이 아닌 상품이 있는 판에 부가 서비스로 제공하는 치과 서비스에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부가 서비스보다는 아플 때 내가 원하는 유명 병원에 입원해 수술과 처치를 받을 수 있도록 승인이 바로바로 나는 보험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메디케어 보험은 건강보험이지 무료 부가 서비스를 제공받기 위한 보험이 아님을 명심해야겠습니다. 어느 보험사건 1년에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 가입자 한 명당 연방 정부에서 지원받는 금액은 거의 같습니다. 그 한도 안에서 알뜰하게 살림을 해서 환자도 치료하고 약 보험료도 넣어주고 부가 서비스도 제공하는 겁니다. 한 보험사가 어떤 항목에 파격적인 혜택을 제공한다면 그만큼 다른 어떤 항목에서는 혜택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는 법이죠. 그리고 65세 이상 분들이 가입하는 것이 메디케어 보험이다 보니 가입자 대부분이 혈압, 당뇨, 전립선 등 기본적으로 꾸준히 약을 복용하는 분이 많습니다. 보험사마다 약값 본인 부담액을 비교해보고 제일 저렴한 조건의 약보험을 제공하는 어드밴티지 플랜을 고르는 것이 더 실질적이고 현명한 자세입니다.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보험은 보험사마다 혜택마다 지역마다 다양한 상품이 있습니다. 보험 에이전트는 여러분 지역에서 가입 가능한 모든 메디케어 상품을 제공하진 않습니다. 해당 지역에서 보험 에이전트가 취급하는 상품에 한정됩니다. 모든 옵션에 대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medicare.gov나 1800 메디케어로 연락하시면 됩니다.